가방에 뭐가 들었지? 아이 신나. 도경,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도공이 근데 있잖아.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볼록한 거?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볼록한데? 이거 볼록. 도경이. 이거. 김도경. 이거 볼록한 거 이거 뭐예요? 또 찍어봐. 아니야, 다시 해봐. 도경이 다시 해봐. 엄마 도와줄게. 응. 쭝. 아이고. 슝. 도경, 도경이 발바닥에 송. 도경 재밌겠다. 우와, 왔어요. 엄마. 응. 이거 왜? 도경이 뭐 필요해? 뭐 필요한 거 있어? 이거? 도경. 오, 햄버거 나왔어요. 엄마 주세요. 엄마 햄버거 하나 줄 수 있어요? 엄마 햄버거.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햄버거 고맙습니다. 아이 잘해. 도경 할머니한테, 할머니. 할머니한테 가보세요.
정리해주세요. 다 먹었어요. 정리해주세요. 포크도 정리해주세요. 아이, 잘했다. 이제 치웁시다. 잘했어요, 우리 애기. 예뻐, 예뻐, 아, 예뻐. 이제 물 줄까요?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 안아줘야지. 엄마 안아주세요. 아, 예뻐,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엄마 안아주러 왔어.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우리 애기 최고, 우리 애기 최고. 도공 밥 먹자. Hello. 커다란 사과가 쿵, 쿵. 그거 책 찾아오세요. 저기서 책 찾아오세요. 사과가 쿵 하는 책. 사과책 찾아오세요. 사과책. 이거 아닌데. 이건 두드려 보세요. 이거잖아. 사과책 어딨어? 사과책. 사과. 저기서 사과책 찾아오세요. 사과책. 어? 도경이는 어디 있나? 도경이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요.
거기.
도경이. 도경아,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laughs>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아빠 나 봐. 아빠 그렇게 재밌어, 자기야?
아름답 잘한다. 냠냠냠냠. 엄마도 안, 냠냠냠냠냠. 고마워. 영차. 잘한다.
영차. 도경이 영차 해봐.
또 뽕냐 해주세요, 뽕냐.
영차, 영차. 뽕냐! 영차.
도경이 아주 조식을 제대로 즐기고 있어요. 이놈. 엄마 봐봐. 도경이가 먹을 거야. 아이 잘 먹어. 영차, 영차, 도경이 걸음마, 아이 잘 걸어.
어, 지지, 아이 지지.
아구 잘 먹어. 애기. 어구. <laughs> 어구 잘 먹어. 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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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어, 끌고 어디가? 이거 엄마한테 가지고 온 거야? 이거 어떻게 하려고? 도경이가 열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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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laughs> 엄마한테 왔어? 이거 뭐예요? 도경 배가 안 차? 맛있어? <laughs> 아이 깔끔해.
아, 해봐. 아. 잘 먹네.
엄마.
응. 오빠, 어이 잘해.